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제가 어젯밤에 이제 자려고 누워서 이 3206번으로 뭘 뜨면 예쁠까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얘가 좀 한복 분위기가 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부채무늬 니트를 뜨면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자다 말고 일어나서 이제 떠봤는데 역시나 되게 예쁩니다. 이게 이제 단색 실을 이제 여러 가닥을 섞어서 감은 거잖아요. 근데 이 실은 이상하게 좀 비슷한 톤끼리 섞어서 그런지 그라데이션을 넣은 것처럼 그렇게 나와요. 지금 보시기에도 약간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한복 느낌이 난다고 한 거는 이 빛깔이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요. 이제 볼로 감겨져 있을 때는 요런 컬러. 그래서 제가 부채무늬 니트 요거를 이제 떠봤거든요. 근데 역시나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모사용 코바늘 4호로 떴는데 5호로도 숭덩숭덩 잘 떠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본인들의 이제 뜨시는 분들의 손힘에 따라서 4호나 5호 이렇게 선택을 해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숭덩숭덩 잘 빠지는 게 맞는 바늘이에요. 그리고 이 옷은 이제 사이즈 조절하기도 쉽죠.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이게 이제 여기 가슴 밑에 부분에 와서 이거를 먼저 뜨고 위아래로 뜨면 되는데 이걸로 이제 사이즈 조절을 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뜨면서 내 몸에 둘러보고 원하는 길이만큼 뜨신 다음에 그냥 위아래 도안대로 뜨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이 실도 많이 주문해 주셨는데 뜨실 분들 좀 참고해서 뜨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